그 문제 보이지? 보이죠? 여기서 내가 좀 독특한 문제 유형이야, 얘가. 네, 여기서 내가 좀 보여줄 게 있는데, 지금 이 문제 봐보면 얘랑 얘가 길이가 같다고 써져 있긴 하지. 근데 그림만 보니까 얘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, 사실. 그림만 보면 풀 수가 없어요. 한글로 별도로 얘가 적어져 있지. 그지? 이등변 삼각형 같은 게 삼각형이 이렇게 겹쳐져 있는 것은 한글 안 읽고 도형만 풀면은 도형 분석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한글을 꼭 읽고 푸셔야 돼요. 됐지? 이 말이 그림에 안 그려져 있다고. 가연이 알겠어? 그러니까 그림 자체가 얘까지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얼마나 좋아. 근데 이걸 표시를 안 해줍니다. 그러니까 한글 꼭 읽으셔야 됩니다. 됐지? 이 상태로 시작할게. 여기서 내가 하나 보여주고 싶은 스킬이 있는데 얘랑 이렇게 길이가 같다고 치고요. 됐지? 그 다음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길이가 같다는 힌트가 있는 모양의 문제야. 여기서 우리 하나 좀 볼 것이 있어. 따라와봐. 이 각도가 뭔지 모르겠어. 별 한번 해볼게. 그러면 너도 별이지, 그치? 맞지요? 근데 이건 빨간 놈에서 봤을 때 얘랑 얘가 같은 거 맞지요? 근데 그 다음 거 파란 놈으로 봤을 땐 얘랑 얘가 같아야 되는 거지? 맞지요? 그러면 가연아 여기도 자동 별표 맞냐?
응.
보이죠? 그러면 내가 지금 하는 말이 납득이 되는지 봐봐. 이 각도랑 이 각도가 똑같습니다. 이해가 되나? 이해되십니까? 지금 딴짓하는 사람 이해 안 될걸? 멍하다가 딴짓하다가 잠깐 집중하면 이게 뭔 소리인지 몰라. 문제 잠깐 볼게요. 이 문제 딱 보자마자 어? 이거 30도다! 맞출 수 있겠냐? 모르겠어요? 다시 짧게 설명할게. 지금 파란 놈을 그냥 그리자. 빨간 놈을 파랑하고 똑같은 배치가 되게 돌려봤어요. 됐지? 그러면 한 각도가 겹쳐 있잖아. 그러면 한쪽 각도가 똑같은 상황이잖아. 맞지? 그러면 이등변이니까 얘랑 얘도 똑같은 각도잖아. 맞지? 생각해보세요. 요놈 각도는 180에서 두 놈 뺀 거잖아. 요놈 각도도 180에서 두 놈 뺀 거잖아. 똑같은 놈 뺐네. 그치? 얘랑 얘가 다르면 되겠냐? 무조건 똑같아야 돼. 아시겠어요? 이해가 된 건가? 그 말은 뭐냐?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 요놈 봐봐. 빨간 놈에서 밑각이잖아요. 아래쪽 각도. 그치? 근데 파란 놈에서도 아래쪽 각도잖아. 이해가 됐나요? 아시겠어요? 믿기지 않으면 테스트 해보자. 자, 삼각형이 아무렇게나 두 개가 있어. 이등변이 요렇게 들어가고 요렇게 들어간다. 한번 해보자. 보세요. 여기 내 맘대로 70도, 여기 내 맘대로 70도 한번 해보자. 질문. 얘랑 얘가 같을까요? 다를까요?
같아 달라? 같아요. 왜 같은지 알겠어? 이등변 삼각형이니까. 아시겠어요? 이게 정해지는 순간 얘가 정해지고 그래서 얘도 정해진다. 오케이? 됐어요? 됐냐? 이게 정해지는 순간 정해지고 정해지고. 오케이? 됐어? 그러니까 각도가 고정이야. 알겠어요? 고정이라고. 그래서 이 문제 보는 순간 어라, 밑각이 두 개가 겹쳤네. 그치? 작은 놈하고 크게 겹쳤네. 그치? 밑각 겹쳤으니까요. 각도 다 똑같다고. 과연 알겠어? 그래서 얘를 30을 보는 순간 얘도 무조건 30이다 라고 바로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이해가 됐나? 좋아. 그러면 이 각도는 그냥 계산하면 되잖아. 75를 뭐 75도냐? 150을 75, 여기 75. 깃발 씁니다. 105도. 아시겠습니까? 그러니까 나 이거 잘 안 돼. 그러면 일일이 뭐 이제 뭐 중학교 1학년 때 했던 것처럼 하나하나 다 계산하셔야죠. 어쩌겠냐. 뭐 그렇게 계산해도 상관은 없고요. 그 다음 요거 예전에 내가 한 번 좀 알려줬었는데 접는 거, 그치? 접는 삼각형 기억나나? 동위각 억각 배울 때 기억 안 나면 다시 배웁시다. 뭐라고 설명해야 돼? 지금 요놈하고 요놈 억각인 거 이해됨? 가연아 알겠어? 두 개 억각인 거 알겠어? 그렇지?
네.
Z자잖아. 얘 종이접기 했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 각도 똑같은 거 알겠어? 요놈, 요놈, 파란 놈하고 노란 놈.
아, 네.
그렇지? 주연아 이해됐나? 자, 주연아 확인해보자. 이 삼각형 뭔 삼각형이야? 각도 두 개 똑같아요. 뭔 삼각형이야? 각도 두 개가 똑같으면 뭔 삼각형이야? 알았어. 변 두 개가 똑같으면 뭔 삼각형이야? 이등변. 이등변 삼각형 특징이 뭐야? 아래쪽 각도가 두 개 똑같지. 각도 두 개가 똑같으면 이등변 삼각형. 알아요? 알아? 변 두 개, 그것도 이등변이지. 근데 각 두 개도 이등변이야. 알겠어? 이등변. 그렇지? 그렇죠? 명칭 까먹었을까봐 얘기할게요. 자, 이걸 갖다가 밑변. 오케이, 알았냐? 이 각도는 꼭지각. 네, 이런 거 적어주고 있네. 자, 이거 밑각이라고 한다. 됐냐? 자, 이런 명칭이 있습니다. 됐냐? 그렇지? 자, 밑변. 이등변 삼각형의 밑변이 얘는. 됐지? 접어진 직사각형은요, 접힌 이 부분이 밑변인 이등변 삼각형 만들어냅니다. 됐나? 질문. 자, 주연아, 그러면 x 뭐라고 적어야 돼? 5죠? 4가 아니죠? 이해됐나? 알겠나? 자, 이런저런 지식을 좀 잠깐 좀 전달을 했습니다. 자, 페이지 12쪽으로 넘어가자.